안녕하세요, 현이TV의 현입니다. 네, 지금 제 칼을 보시면은 21랭크 523점인데 오늘 한번 지금 시즌이 2일 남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이 칼의 스타파워, 칼의 가젯을 이용해서 한번 포르셔단 단단한 울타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볼 때 솔직히 저는 지금 가젯을 이용해서, 지금 제 전략은 가젯을 이용해서 센터에 있는 상자 모여있는 거를 가젯으로 한번 먹을 계획입니다. 그리고 상대한테 가서 궁을 쓰고 이제 보호피부에 30% 감소거든요. 30% 감소기 때문에 30% 엄청 감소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딱 붙어서 이 과열 장치 가젯을 이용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궁극기 있는 셸리나 스타파워 있는 불, 뭐 가젯 있는 브록은 솔직히 잡을만 하거든요. 지금 센터로 일단 가보겠습니다. 지금 센터에 제가 말하느라 못 봤는데 두 개 있네요. 두 개 정도는 먹어도 되죠. 아, 나 진짜. 오케이. 오케이. 자, 로보가 가고 나서 이렇게 뭐지? 아, 이거 뭐 한 거지? 와, nice, nice, nice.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형님. 와, 가지 두 개를 썼는데, 와, 진짜. 와, 잠깐만. 설마? 설마 이거. 일단 빨리 떼주고. 나머지 가지 창면을 궁극기 쓸 때 쓸게요. 먼저 콜트를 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진짜 가야겠네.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네, 타이밍을 잘못해서 그런가? 이거 지금 파워핑 가졌는데 돈을 쓰려고 하면 이거 아, 안 되겠구나. 그러면은 응? 응? 오케이. 응? 와우. 이거지. 와, 진짜 제 생각대로 돼버렸습니다. 와. 제 생각대로 진짜, 뭐야.
Triangulation rocks the nation.
아, 뭐, 레드 와이파이 때문에 못 봤다. 한 개? 아, 한 개 안 먹습니다. 그래도 한 2개 이상 확률을 안 되네. 네? 아, 지금 잘 받았죠? 어? 이렇게 스테이크를 써버렸네?
This cannot be!
아, 이렇게? 이렇게? 어딜?
Evolution must have passed you by.
어딜? 칼이 어디 다이너마이트 아, 잠깐만. 내가 지금 위에 때리고 있거든요? 때려주고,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쓰고? 아, 근데 가젯을 안 써도 됐었는데, 근데 지금 제가 크로를 안 쫓아가는 이유가, 아, 잠깐만. 크로가 지금 죽으면은 저한테 오기 때문에, 크로가 제 주위에서 칼을 쫓고 있기 때문에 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Calculating awesomeness level.
지금 저한테 궁극기를 채워주고 있습니다. 저 비비가. 이렇게 되면 어차피 올 수밖에 없죠? 솔직히 올 수밖에 없거든요. 제시가 저한테 깝치고 있는데, 잠시만요. 저 로리가 도와주셨네요. 좀 됐거든요.
Calculating
2기 남았죠, 거의? 알아서 죽겠죠. 칼 가젯이 솔직히 연습에서는 쓰레기라고 하는데 저한테는 솔직히 좀 좋은 것 같거든요. 지금 이 판.